아니 근데 진짜 의장님 기대돼요 웬일이야.
신입고 대표님이 인터뷰할 때도 참 기억에 남네요. 그때도. <laughs> 세월이 금방 갔어요.
빠르죠.
생각보다.
아 진짜 이분들 뭐야.
그래도 뭐 빠르죠.
빨리 지나갔다. 빨리 지나갔어.
예.
박관수 의장님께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수고하셨다는 아름다운 꽃다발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고생 많으셨어요, 의장님.
아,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이야, 이런 꽃다발 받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마음을 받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시작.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인터뷰를 맡게 된 조이튜브의 조현영.
이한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 의장님.
반갑습니다. 네.
네, 의장님. 오늘, 네, 조이박.
조이박. <laughs> 조이박.
맞습니다.
<laughs> 아, 조이박 프로인가요?
조이박. 조이박 좋네요. 네.
<laughs> 오케이.
<laughs> 네.
네.
<laughs> 네, 이렇게 이제 의장님 모시고요. 오늘 인터뷰를 시작할 건데요.
네.
제가 첫 번째 질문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의장님을 하셨잖아요.
네네.
그래서 의장님 하시면서 이 감회가 어떠신지, 이제 정말 사기에는 아무것도 안 맡으셨는데 감회가 어떠신지.
자, 모든 무게를 내려놓으셔야 되는데.
예.
<laughs>
그래서 이 감동을 한번 우리 멤버들한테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회라기보다도 사실 제가 BNI를 접한다는 게 사실은 생초짜에서 시작했죠. 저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을 했고 지금 이제 쭉 지나오면서 세월은 가더라고요. 근데 마지막에 3기 의장을 하며, 끝으로 제가 이제 모든 책임에서 이제 벗어난다는 거, 후련함도 있지만, 마지막에 그 아쉬움이 딱 하나 있어요. 61명을 달성해서,
그건 조금 이따 하셔야 돼요. 지금부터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질문할 게 없어요.
하여튼 감회는 정말 감동입니다.
<laughs>
정말 감동을 제가 느껴요.
네.
예.
그러면 의장님, 이제 3기 마치시면서 그래도 나는 열심히 했지만 이게 참 아쉽더라 하시는 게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아쉬운 게 이제 써 지나가는데, 일단 그 중요한 멤버들이 그동안 있었어요.
네. 네.
그 중요한 멤버들이 자기의 역할을 충분히 하실 만도 한 분들인데, 이게 중요한 인재들을 잃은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런 아쉬움이 있죠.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뭐 어깨에 무거운 짐을 이제 내려놓으시고 새로 시작하는 4기의 그 팀들과 또 전 멤버들에게 바라시는 점이 있다 그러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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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저희의 모범이 되는 선배 챕터가 우리가 알고 있는 G 모모 챕터, 거기가 저희 항상 그 모범적인 선배 챕터로서 저희가 지향점을 거기다 두고 저희가 1기, 2기를 지나왔는데, 어느 순간에 이제 이 챕터의 운영이 굉장히 어려워지는 것도 저희가 몸소 봤기 때문에 그랜드 챕터도 방심하면 안 됩니다.
네. 지금
네, 방심하면 안 되고 항상 우리가 목표로 하는 지향점까지 올라가기 위해서는 최대한 각자 멤버들이 자기의 역할을 충실히 해줘야, 물론 이제 각자 노력하시는 분도 있지만, 예, 그렇게 해주셔야 우리 챕터의 성장과 나의 사업 성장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의장님이 계셔서 너무 행복했어요. <laughs>
<laughs> 뭐가 행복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이튜브의 조혜냥.
이현수입니다. 네, 대표님, 오늘 우리가 중요한 그 촬영을 하잖아요.
네.
자, 그쵸.
네, 그렇죠. 네.
우리가 3기 이제 마무리 짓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3기 행사를 전체적으로 좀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해요. 네, 굵직굵직한 행사들이 많았잖아요.
와, 진짜 감회가 새롭다. 네, 네.
대표님 가장 기억에 남는 행사가 어떤 행사예요?
저는 많은 행사들이 다 기억에 남는데, 그래도 저는 허재영 대표님이 준비하신 파워 나잇이 정말 인상이 너무 깊었어요.
저 참석 못해서 안타까워요.
네. <laughs> 아니, 그때 우리는 한 몸인데, 한 몸이 없어져가지고.
네. 그러니까, 응? <laughs>
<laughs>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저는 코로나라도 가려고 했는데 의장님이 절대 안 된다고.
예.
네, 그래서 못 갔잖아요.
그러니까요. 되게 대표님하고 준비 많이 했는데 되게 아쉬웠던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네, 어떠셨어요?
예. 요번에 좀 새로운 발견인데요.
네.
저희가 정말 장 보는 것도 다 대표님들이 도와주셔서 너무 쉽게 끝났고요. 그 다음에 고기를 김교환 대표님하고 정진수 대표님이요.
네. 네.
정말 명인, 명장? 명장이라고 해야 되나? 고기를 굽는 스킬이 다른 사람하고 틀려요.
고기 굽는 건 난데? 제 윤창영 대표님한테 제가 예전에 고기 잘 굽는다고 무조건 고기 담당 나라 그랬는데?
그래요? 그럼 한번 대결을 나중에 한번 해봐야 돼요.
진짜요?
<laughs> 그 정도로 너무 잘해가지고 저희 예.
김규환 대표님하고 정진섭 대표님이요. 아, 또 쓸데없이 또 저에게 도전장을 내미네요.
<laughs> 원투원처럼 고기 굽기 경진대회를 한번 해.
오, 그랬군요.
예, 그래서 너무 고기가 맛있어가지고 사실은 대표님한테 자랑하고 싶었는데, 아휴, 그냥 이제 아프신 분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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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려가 있었군요.
<laughs> 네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런 장면들이 되게 인상 깊었고요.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그 준비하면서 그 파워나잇 준비를 이제 허재영 대표님 혼자 다 하셨어요, 사실은.
네.
근데 그게 너무 1부, 2부 나눠서 하셨는데요.
네.
그 준비한 거 이상으로 되게 멤버들이 너무 좋았다고 얘기하셨고, 그 다음에 그 준비하신 손길이 정말 이거는 수고와 노력, 인정과 감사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네. 저는 참석은 못했지만 그 단톡방에 올라오는 사진이나 동영상을 봤을 때도 얼마나 많이 준비하셨는지 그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이 파워나잇을 기점으로 해서 이 우리 상생팀이 얼마나 많이 발전할지 너무 기대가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대표님.
네.
지금은 이 시간에는요, 우리 그랜드 챕터의 레전드 대표님이 계세요.
누굴까요?
누굴까요?
아이, 짧은 6개월 동안 어떤 레전드가 있으셨을까요?
<laughs> 네, 한번 모셔볼까요?
네.
네, 레전드 대표님 나와주세요.
빨리빨리 나오세요. 그렇게 레전드라고 해드렸는데. <laughs> 이분이 누구실까요?
누구실까요? 맞춰보세요.
맞춰보세요. 네. 아, 오늘 분장을 제대로 하셨네요. 네. 자, 그랜드의 레전드. 네. 3기 동안 아주 우리에게 재미를 주시면서 유익한 시간을 만들어주셨던 신피디가 간다의 신익호 대표님이십니다.
우!
네. <laughs> 대표님, 신피디가 간다가 아주 히트를 쳤는데요.
<laughs>
대표님이 가장 기억에 남는 그 인터뷰를 하셨던 대표님이 어느 분이세요?
예, 많이 계시지만 예, 유별나게 기억에 남으신 분이 예, 홍병수 대표님입니다.
네.
진짜요? 왜요?
오.
너무 궁금하다.
예,
예.
사실 홍병수 대표님이 성격이 되게 차분하시고 예, 말씀도 너무 느리시고 <laughs>
네. <laughs> 대표님만큼이나요? <laughs>
그래서 영업 전에 미리 시간을 잡아서 인터뷰를 했는데 워낙 말씀이 느리고 차분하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오랫동안 이렇게 인터뷰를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손님들이 몰려오고 <laughs> 그래서 자리를 이동하고 또 손님 올려서 또 이동하고 세 번째 이동하면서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병선 대표님 참 지루하실 텐데 하나 내색도 안 하시고 인터뷰 너무 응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다는
네. 네. 네.
아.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laughs> 전해드립니다.
아, 오래 기억될 수밖에 없네요.
네. 네, 그러니까.
<laughs>
세 번을 옮긴다는 일은 쉽지 않죠.
저도 힘들었습니다.
네.
아, 힘들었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대표님 수고 많으셨어요. 네.
네.
모자 벗을까요?
사방팔방 아주 뛰어다니십니다. 네. <laughs> 협찬 733호 공디렉터님. 자, 이제 3기를 마쳐야 되는 시기가 온 것 같아요, 대표님.
아, 너무 슬퍼요.
그죠?
네.
그렇지만 과거는 우리 과감히 서랍장에 내어 넣어주시고, 이제 우리 이제 3기 모두 수고하신 의장단님과 멤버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한번 드릴까요?
네.
네, 차렷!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laughs> 자, 멤버 여러분, 저희가 조이튜브가 뜻이 조현영과 이현수입니다. 네, 저희가 3기 때는 출범을 했고요. 4기 때는 좀 더 활발하게 우리 그랜드 챕터를 알리는 그런 활동을 좀 많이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조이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